경비원 아저씨 구독해주시구려. 4월 15일 화요일 KBO 4경기 분석해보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스 대 LG 트윈스 LG 홈구장에서 펼쳐지는 이 경기는 두 팀 모두 최근 5경기에서 활발한 공격력을 앞세워 다득점을 내는 팀이 아니고 마운드의 힘으로 적은 점수차를 지켜내는 야구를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에는 3연전 시리즈에서 등판한 선발 투수 매치업이 중요하겠지요. 나라면 후라도 이 후라질롬한테 베팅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LG 홈구장 타선 불펜이 우세한 만큼 LG의 승오바 추천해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로 한화이글즈 대 승랜더스 경기는 우리가 경마, 야구, 축구, 농구 같은 도박에서는 말이죠. 상대 전적이 순위보다 중요하다는 게 제 원칙입니다. 현재 7위인 한화이글즈는 7위에 머물러 있지만 리그 2위인 승랜더스를 상대로 상대 전적이 4승 1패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선발 투수로는 폰세와 앤더슨인데 엄상백이 없는 한화는 강력합니다. 이 경기는 폰세의 안정감과 상대 전적을 믿고 한화 승언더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키움 히어로즈 대 롯데자이언츠 족밥대전입니다. 선발로는 로젠버그와 나균안. 이번 경기는 투수보다는 에이스인 이주영과 전민재 중 누가 더 잘 치냐 싸움이 되겠습니다. 부산 사직구장에서만큼은 지기 싫어하는 롯데자이언츠와 전민재 선수의 상승세를 기대하며 롯데자이언츠 승언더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경기는 KT 위즈 대 기아타이거즈의 경기입니다. 양팀의 순위 차이가 3위와 9위로 조금 차이가 나지만 경기 내용은 기아타이거즈의 홈에서 열리는 경기인 만큼 치열한 접전이 예상됩니다. 선발 투수로는 고영표와 네일입니다. 아주 예측하기 힘든 경기입니다. KT 위즈가 고영표, 헤이수스, 쿠에바스 순으로 나온다면 기아 타이거즈는 솜방망이가 될 것 같은데 이종범 코치가 광주 챔피언스필드에 온다는 소식에 만석이 돼서 일방적인 기아 응원전이 될 것이고 이 경기는 승패 없이 스코어 언더만 추천드리겠습니다.